My stomach hurts, man. you're Throwing me up with all this negative energy and shit. Like I don't even know what's the point. Like I don't even. You just make me feel like shit sometimes. <laughs> I think you should start to know that because as soon as you do, you can start to accept that you're the piece of shit. Now, fuck you. Yeah, running, running, to be gunning, Old school cat, me sunning, sunning. Funny how to rest come, come in, come in. Funny how you back for loving, and i got 시원한 여름 직장인룩으로 딱인 자켓 코디를 입어봤어요. 여름에 베이지 린넨 자켓은 정말 활용도가 높아서 추천드려요. 베이지와 화이트 톤온톤 코디에 가방과 벨트를 같은 카멜 컬러로 매치해서 포인트를 줬어요. 가방이나 모자 매치에 따라서 출근 룩부터 데이트 룩, 일상 룩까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예요. 출근이라는 건 하자마자 퇴근하고 싶고, 가족 같은 회사는 없고, 밖에 일하고 많이 벌고 싶은 건다 똑같은 마음이죠? 청바지 캔버스와 넉넉한 사이즈의 캔버스백, 편안한 기본 아이템들을 툭 걸쳤는데 느낌 있어 보이는 룩. 라인과 버튼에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자켓이 데일리룩 분위기를 확 살려줘요. 볼캡을 써도 너무 캐주얼하게 잘 어울리는 코디죠. 아, 나 오늘 머리도 못 감고 급하게 나왔는데. 했지만, 예쁜 뿜뿜 할수 있는 그런 느낌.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하고 넉넉한 가방이 필요한 날 딱일 것 같아요. 특히 대학생분들 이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요즘 비가 정말 자주 오죠? 아니지. 온다고 했다가 안 오고, 안 온다고 했다가 오고. 이럴 거면 그냥 일기예보에 물음표 표시해주라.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해. 비가 마구마구 쏟아지는 날 장화 신고 나가면 그렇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장화 속 보송보송한 내 양말. 이런 짧은 길이의 레인부츠는 워커처럼 부담 없이 신기가 좋아요. 비가 튀어도 젖지 않도록 반바지 입고 실내에서는 살짝 쌀쌀할 수 있으니까 가볍고 얇은 자켓 걸치기. 이 자켓은 구김도 안 가고 가볍고 편해서 좋더라고요. 다가오는 장마철 추천 룩. 오늘은 왠지 약간 느낌 있는 언니처럼 입고 싶어요. 집에 있는 여리여리한 민소매 원피스를 연청 데님과 함께 코디한 룩이에요. 하늘색 가방과 민트색 컨버스로 시원한 느낌을 더해봤어요. 청순한데 멋진 언니 가능. 가끔 입을 옷이 없고 새로운 아이템이 필요할 때 옥장 속 아이템들을 새롭게 믹스 매치해서 입어보면 어떨까요? 슬슬 여름 휴가 떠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휴가룩에 원피스는 하나 챙겨줘야죠. 바스락거리는 시원한 재질에 화사한 하늘색이라서 입으면 바로 얼굴에 형광등 켜지는 원피스예요. 휴가룩은 라탄 가방이나 그물백 하나 들어줘야죠. 여기에 귀여운 버킷에 써주면 또 다른 느낌. 바닷가에서 포카리스웨트 광고 한번 찍어주고 카페에서도 여신 느낌으로 사진 한번 찍어주고 이번 휴가 인생샷은 다 나왔지 뭐 <목소리> 디테일로 러블리함을 살린 블라우스에 데님 반바지를 코디한 조금 더 활동성 좋은 휴가룩. 일상룩으로 입기도 좋지만 여기에 밀짚모자랑 신발까지 신어주면 여기가 바다까지 뭐 계곡도 좋겠다. 딱 나무 그늘에 앉아서 수박 하나 잘라 먹고 잠깐 발물 담그고 있다가 물고기 구경도 하고 물놀이 할 때는 또 컵라면이 짱이지 출출할 때 하나 호로록 하고. 아이스박스에서 맥주 하나 꺼내서. 크. 나는 방콕이니까 누가 좀 대신해 주라. 응? 쉬는 날 피곤하고 더 귀찮은데 잠깐 밖에 나가야 할 때. 머리 안 감았는데 괜찮나? 아 몰라 몰라 귀찮아 이 크롭티는 평소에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활용도가 좋아요. 요즘 낮엔 너무 덥지만 또밤 공기는 시원하더라고요. 이런 날씨엔 또밤 산책 해줘야죠. 살짝 쌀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람막이 하나 챙겨 입어주고. 아 오늘 한강 가서 맥주 한 잔. 아나 소주인가? 맥주 한 잔. 크, 생각 나네요. 맥주 한잔 하고 이번 주 마무리 해야겠어요. Past the oasis, it's all behind ya. Mirage of agua, the stars above ya. The creatures' days to nocturnal days. Makes you forget about all types of things. You remind me of the Arizona thunder. Satisfied.